안녕하세요. 채여사 건강시대입니다. 여름하면 생각나는 과일로 복숭아를 떠올릴 수 있는데요. 복숭아는 색과 질감이 부드럽고 과즙이 풍부하며 향이 달콤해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복숭아는 잎, 꽃, 열매, 씨, 나무의 진까지 모두 약으로 써올 정도로 좋은 효능을 자랑했는데요. 중국에선 이런 복숭아를 장수의 상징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복숭아 과육에는 주석산, 사과산, 구연산 등 유기산과 비타민 그리고 미네랄과 당류 등이 풍부해 피로회복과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데요. 또 복숭아 껍질에는 떫은 맛을 내는 폴리페놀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발암물질인 나이트로소아민 생성을 막아주는 작용을 합니다. 따라서 복숭아를 섭취할 때는 깨끗이 씻어 껍질째 먹는 것이 좋은데요. 그러면 해독작용과 함께 암 예방 및 유해균 증식 억제에 도움이 됩니다. 또 이러한 복숭아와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를 일으켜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음식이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복숭아와 궁합도 잘 맞으면서 시너지 효과를 높이는 음식과 복숭아의 효능에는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복숭아와 바나나는 궁합이 잘 맞아 함께 먹으면 좋은데요. 복숭아 과육에 함유되어 있는 시안화 수소산은 호흡 중추를 진정시켜 기침을 멎게 하고 끈적이는 가래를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 복숭아에 함유된 비타민 비 십칠, 즉 아미그달린 성분과 아스파라긴산 역시 가래를 삭이는 데 좋은 영향을 주는데요. 이러한 효능들로 인해 한방에서는 복숭아가 여성의 생리통과 기침, 가래 등을 낫게 한다며 약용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바나나도 바나나에 들어있는 식이섬유와 지질, 점액 다당류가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목안을 촉촉하게 해 통증을 개선하고 기침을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복숭아와 바나나를 함께 먹으면 기침과 가래 제거에 더 좋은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복숭아와 바나나를 함께 갈아 주스로 만들어 먹거나 과일로 같이 섭취하면 좋은데요. 단 복숭아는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과일 중 하나로 복숭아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나면 목에 가려움증이나 부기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심할 경우 아나필락시스 반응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증상이 있다면 섭취를 피하고 정확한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는 니코틴 해독입니다. 복숭아를 꾸준하게 섭취하면 니코틴 해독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복숭아에는 구연산, 사과산, 주석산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니코틴의 대사산물인 코티닌을 소변으로 배출하도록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연세대 연구팀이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담배를 피운 뒤 복숭아를 먹었을 경우 복숭아를 먹지 않은 경우보다 코티닌 배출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더 늘었다고 하는데요. 복숭아는 체내에 축적된 니코틴을 해독하는 효능이 뛰어나 흡연으로 인해 손상된 폐와 간을 보호하고 회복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면역력 향상입니다. 복숭아에는 아스파르트산, 시트르산, 사과산, 그리고 각종 비타민, 무기질과 유기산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들은 체내의 항체 생성을 촉진시켜주고 항바이러스에 대한 저항성을 높여 외부의 세균이나 바이러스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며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평소 면역력이 약하여 각종 질환과 감기에 자주 걸리는 사람이 복숭아를 주기적으로 꾸준히 섭취하면 체내의 면역 체계를 향상시켜 각종 질환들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무더운 여름철 입맛 저하와 과다한 땀 배출로 인해 떨어진 체력을 보충해주고 기력을 회복시켜 자양강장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피부 미용입니다. 복숭아를 먹으면 미인이 되고 장수한다는 말이 있었을 정도로 복숭아는 피부 미용에 좋은 과일인데요. 복숭아에 들어있는 비타민 A와 비타민 C 그리고 베타카로틴 성분이 피부 미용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성분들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체내의 활성산소를 억제시켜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기미, 주근깨, 잡티, 여드름을 제거하여 깨끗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또 복숭아에는 수분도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어 피부 보습 유지에도 좋으며 미백 효과와 탄력 있는 피부를 만들어줍니다. 지금까지 복숭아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과 복숭아의 놀라운 효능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한 대형마트의 매출 조사에 따르면 지난해 칠월에서 팔월 여름과일 중 판매 일 위를 차지한 것은 바로 복숭아라고 합니다. 수박과 비교했을 때 판매량이 사십육 퍼센트 정도 높았는데요. 수박과 비교하여 부피가 작아 쉽게 보관이 가능하고 간단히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복숭아는 피부 미용과 더불어 기침, 가래 제거와 면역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니 이번 여름에도 복숭아를 섭취하여 기관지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럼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